네, 지난 시간에 두 번에 걸쳐서 사발통문이죠. 동학과 관련된 문건으로 알려진 사발통문에 대한 양심불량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주일 전에 제가 문화재청과 전북도청에 민원을 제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 답변이 왔는데 오늘 전북도청에서 답변이 와서 그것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이 알려드린 바대로 흔히 사발통문으로 알려져 있는 문건입니다. 그렇지만 사발통문은 아닙니다, 이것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동학농민혁명기념재단에 제가 2015년 5월 달에 문제 제기하는 분석 자료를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뭐 자료를 보내줘서 고맙다, 내부적으로 검토를 하겠다, 이런 답변이 왔습니다. 그리고는 한동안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나고 있는데 12월 달 되니까 전라북도 문화재로 지정이 됐다고 고시가 됐습니다. 우연찮게 발견을 했습니다. 뭐 이런 게 다 있나? 틀림없이 이거는 사발통문이 아닌데 무슨 문화재 지정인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문화재 지정에 대한 내용을 보니까 2015년 12월 28일인데 고시 내용을 보면 사발통문과 일괄문서라고 가로로 치고 사발통문과 일괄문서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지정 사유를 보면 사발통문은 동학농민혁명의 중요한 역사자료로 1893년 11월 전봉준을 비롯한 20명이 거사계획을 세우고 그 내용을 사방에 알리기 위해 작성한 문서임. 즉, 이 사발통문은 1893년 11월에 전봉준을 비롯한 20명이 거사계획을 세우고 그거 내용을 알리기 위한 그 문서라는 겁니다. 직접적인 문서라는 표현이죠. 그렇지만 이것은 명백하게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다시 또 문제를 제기를 했죠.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번에는 정식으로 또 민원으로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전북도청에 민원을 제기했더니 전북도청 담당자 이영일 씨가 문화유산과 학예연구관 이영일 씨가 전화를 해서 한번 만나자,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 해서 동학농민혁명기념재단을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12월 아마 그때 27일이죠. 연말인데. 그래서 거기에서 동학기념재단의 이병규 연구조사부장과 학예연구관 이영일 씨와 같이 문건을 내놓고 이야기를 했죠. 그때 이 두 사람은 이것이 어떻게 통문이냐? 통문도 아니다. 이거는 통문이 아닌데 무슨 또 사발통문이냐? 그랬더니 통문이 아닌 것을 그 자리에서 둘 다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병규 조사부장 하는 이야기가 농민들의 문서가 없어서 이런 식으로 말꼬리를 흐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왔죠. 그 뒤로 이것이 뭔가 이제 조치를 취하겠거니 양심이 있다면 이것은 조치를 취해야 맞겠죠. 그런데 이상하게 나중에 연락이 없었는데 2017년 6월 달에는 세계기록유산 등재 후보로 선정됐다고 신문에 보도가 됐습니다. 은근히 화가 났습니다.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있어. 상당히 양심불량이구나. 그 자리에서 사발통문이 아닌 것을 인정을 했으면서 세계기록유산의 등재 후보로 선정을 했다? 등재 후보로 신청을 해서 결국 문화재청에서 선정을 했다는 뜻입니다. 야, 이게 참 문제가 있구나. 참 양심불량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죠. 그리고 이것은 중고등학교 역사 교과서에 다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천재교육 한국사인데 지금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장 주진호 교수가 대표 집필자로 참여한 교과서입니다. 여기 보면 읽어드리죠. 사발통문은 공동으로 책임을 진다는 의미에서 참가자의 명단을 사발 모양으로 빙 둘러가며 적은 통문을 말한다. 1893년 11월 전라도 고부에서 전봉준을 비롯한 동학 간부 20여 명은 사발통문을 돌려 거사를 계획하였다. 이들은 고부성을 점령하여 군수 이하 부패한 아전들을 제거하고 이어 전주 감영을 함락시키고 서울로 향할 것을 결의하였다 해서 사발통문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통문이 아닙니다. 여러 차례에 제가 문제 제기했는데도 답변이 없습니다. 이 사람들, 이 집필자들이 답변이 없습니다. 맞으면 맞다, 틀리면 틀렸다, 내가 말한 것이 잘못됐다라든가 반론을 제기해야 되는데 답변이 없습니다. 이 교과서뿐만 아닙니다. 모든 교과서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전부 다 답변이 없습니다. 미래에는 나의 문제 제기에 동의한다. 그러면서도 수정도 안 합니다. 이런 식입니다. 우리나라 역사교육이. 그런데 2019년판 올해죠. 3월달부터 배포된 새로운 개정판입니다. 새로운 교과서입니다. 초등학교 사회 6-1에 이렇게, 이게 초등학교 사회 6-1에 이렇게 한쪽 전체를 이렇게 실어놨습니다. 이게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통문도 아니고 그냥 잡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두 번에 걸쳐서 이미 이야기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그것을 한번 보시면 됩니다. 통문이라고 전체를 실어놨습니다.
통문, 여러 사람이 공동의 일을 알리려고 돌려가며 보는 알림, 글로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이름을 쓰는 경우도 있었음. 이 다음 사발통문을 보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뭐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한 페이지 전체를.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면 활동 자료로 사발통문 만들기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앞에도 물론 동그라미 돼 있습니다. 앞에도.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걸 보면 이 사람들은 사발 모양의 통문이란 것은 이걸 사발통문이라고 지금 한 겁니다. 교과서는. 어이없는 일입니다. 이 집필자는 이게 뭔지도 모르고 지금 실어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이 초등사회, 초등사 6-4회 6-1은 여기뿐만 아니고 여기 전부가 오류입니다. 이렇게 꽂아놓은 거 전부 다 오류입니다. 왜곡이고. 그렇게 해서 교육부에 문제 제기를 해놨습니다. 민원을 제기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전북도청에 이렇게 지난주죠. 지난주 3월 5일날 전북도청과 문화재청에 이것은 사발통문이 아닌데 어떻게 전북도 지정문화재가 되고 또 어떻게 세계기록유산 후보로 등재 후보로 선정이 되냐. 그러니까 전북도청에서는 문화재를 해제를 하고 그 다음에 문화재청에서는 세계기록유산 등재 후보에서 제외시키라. 만약에 세계유산 기록유산으로 된다면 이거는 국가적인 망신이다. 이거는. 그랬더니 전북도청에서는 일주일 만에 답이 옵니다. 대부분 민원은 일주일 만에 답이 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화재청에서는 답변 연기를 해놨습니다. 아마 머리 아프겠죠. 답변 연기를 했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이나 금요일쯤에 아마 답변이 오겠죠. 그때 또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사발통문이 아닙니다. 그런데 전북도청의 답변이 아주 이제 사발통문이 아닌 것을 이제 고백을 했죠. 이영일 문화유산과입니다. 학예연구관이죠 아마. 사발통문은 이 사발통문 이거라는 겁니다. 이것은 지금 사발통문이 아닌데 사발통문이라고 했어요. 동학 관련 문서 문건은 해당 문건은 이런 식으로 해야죠. 동학 관련 해당 문건은 또는 고부민란 관련 문건은 이런 식으로 해야죠. 비록 조선시대의 일반적인 통문의 형식을 갖추지 못했고 구체적 통문의 내용이 없으나, 없으면 통문이 아니죠. 아닙니다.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어물쩍 하다 보면 그러면서 점점 더 수렁에 빠지면서 나중에는 큰 코 다칩니다.
1894년 동학농민혁명 당시 농민군의 봉기 관련 직접 사료가 없는 상황에서 구체적으로 봉기의 모습을 추정해 볼 수 있는 자료로 의미가 있다. 누가 의미가 있고 없고를 저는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의미가 있고 없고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일단은 이것이 사발통문이냐 아니냐부터 정확하게 개념을 규정 짓고 가야죠. 사발통문이 아니지만 그러면 고부민란 관련 문서이지만 이러이러한 점에서는 의미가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것을 사발통문으로 사발통문이라는 문화재로 지정한 것은 해제해야죠. 취소시켜야죠. 이런 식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서 문화재 지정 해제는 재단법인 동학농민혁명기념재단의 지정해제 요구가 있으면 재심의 여부를 검토하겠음. 그때 재심의 하겠대요. 재심의 하면 뭐합니까? 여기 심의위원으로 있던 사람들이 이 글을 볼 줄을 모르는데 여기 문화재 지정할 때 심의했던 지정 전문 문화재위원이라든가 문화재 전문위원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문화재위원이고 전문위원인 사람들이 이걸 읽지를 못합니다. 읽지를 못 읽었으면 문화재가 될 수가 없죠. 내용을 알게 되는 건데 결국 읽었다는 것은 이것이 무슨 내용인가를 알게 되는 건데 그렇다면 문화재가 될 수가 없죠. 알고도 문화재 지정했다면 그는 나쁜 사람이죠. 그는 파렴치한 사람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것을 읽을 줄 몰랐다는 겁니다. 근데 무슨 또 심의 여부를 검토해요. 검토하면 뭐합니까? 읽을 줄도 모르는데 전부 다. 이영일 씨도 이것 못 읽잖아 지금. 읽을 줄 알면 정직하게 해야죠. 정직해야죠 사람이. 그러면서 2015년 제14차 2분과 문화재위원회 심의 자료를 저한테 보내왔어요. 이러이러한 자료를 통해서 이것이 문화재로 지정됐다. 이것을 이야기하려고 한 것 같은데 이거 읽어보면 또 가관입니다. 아주. 문화재 지정 고시에도 사발통문에 대해서 사발통문에서 넉사자를 써놨어요. 그리고 저는 그것을 여기서는 뭐 오타를 했겠지 했는데 회의록에도 사발통문에서 넉사자를 써놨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 오타가 아니었구나. 넉사자를 보고 있었구나. 이 사발통문에 할 때 사발이 한자를 어떻게 쓰는지도 몰랐다는 겁니다. 모래사자 써야 됩니다. 밥그릇입니다.
사기 그릇입니다. 사기 그릇처럼 빙 둘러서 써놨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지금 문화재 심의를 하고 문화재를 지정하는 공무원이고, 그 다음에 동학농민기념재단의 연구조사부장입니다. 이런 식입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문화재위원회 보면은 이렇게 해놨습니다. 1893년에 모의한 고부농민부흥기 거사 계획을 담은 문건으로, 이것이 그렇다는 겁니다. 고부농민부흥기가 치밀한 거사 계획에 따라 일어난 것임을 보여주는 동학농민혁명의 핵심적인 문서. 이게 무슨 핵심적인 겁니까? 이건 간접자료예요. 사발통문도 아니고 동학농민운동 관련 문건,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어야죠. 그리고 이것이 언제 어떤 식으로 작성됐는지 정확하게 연구해서 해놔야 되는데, 이 사발통문에 대해서 연구 논문을 쓴 사람들은 많은데 읽어보면 전부 다 헛소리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우리나라 연구자들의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나? 이걸 읽지를 못해요. 연구자들이. 논문 쓴 연구자들이 제대로 읽은 사람이 없어요. 제대로 읽을 줄 모르니까 전부 헛소리를 하는 겁니다. 그것도 논문이라고 발표해 놨습니다. 이름을 대면 이쪽 분야에는 꽤 알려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전부 XX 문화재위원회 해놨으니 누군지 알 수가 없는데, 사발통문은 동학농민혁명의 상징적 유물로 우선 전라북도 유형문화재로 지정하고 향후 국가문화재 지정을 검토할 필요가 있음. 참 점입가경입니다. 점입가경. 하긴 뭐 국가문화재 지정이 아니라 세계문화유산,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하려고 그걸 등재 신청을 해서 등재 후보로 선정된데 뭐 말할 게 뭐 있습니까? 전부 다 까막눈입니다. 청맹관이라 그러죠. 눈 뜨고도 못 보는 것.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이런 문화재를 다루고 있어요. 이것만 그러겠습니까? 보면 이거 그런 거 보면 나머지는 또 뭐 볼 것도 없죠. 읽지도 못하고 옛날 문서같이 생겼는데 읽지도 못하고 옆에서 아 이거 뭐다 그러면 아 그런갑다. 그냥 지정하자. 어차피 문화재 뭐 자료도 없는데 이겁니다. 또 어떤 XX 문화재 전문위원 사발통문이 진위 논란에 쌓여 있으나 이때는 제가 이미 문제 제기를 했었던 거죠. 이거는 사발통문이 아니다고. 그것이 아마 그 회의석상에서 아마 거론됐던가 보죠. 진위 논란에 쌓여 있으나 사발통문 원본을 필사한 당시 문서라는 점에 대해서는 학계 연구자들 간에 이의가 없은. 이야, 이게 어떻게 사발통문 원문을 필사한 문서입니까? 이게 원문을 필사한 문서면은 이쪽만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참 머리가 진짜 뭐 창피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문화재 전문위원, 무슨 전문위원입니까? 까막눈 전문위원이지. 이거요, 필사한 거 아닙니다. 사발통문, 통문이 아니에요. 이거는. 통문 돌리고 돌리고 나서 민심의 동향, 오른쪽과 같은 이런 통문을 돌리고 나니까, 사방에 돌리고 나니까 민심이 소체 물 끓듯이 일어났다 이거죠. 그러면서 났네 났네 난리가 났어. 에라 잘 됐다. 이왕 뭐 응? 나라 빨리 망해버리라. 이런 식 아닙니까 이게. 이런 사람이 문화재 전문위원이에요. 전라북도. 여기도 문화재 전문위원이네요. XX인데 뭐 사람들 다 다릅니다. 전봉준을 비롯한 최경선, 송대화 등 서명자들의 한자 및 한글 이름이 사발을 엎어서 그린 원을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관입니다. 아주. 최경선도 있긴 있네요. 근데 송대화 등 20여 명의 한자 및 한글 이름, 여기 한글 이름이 왜 썼을까요? 원본이 만약에 있었다면 절대 한글은 쓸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이 한글은 나중에 이것을 다시 회고해서 정리한 사람이 한자 알아보려고 자기가 한글을 써놓은 거예요. 그리고 사발을 엎어서 그린 원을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음. 이게 거의 원본 사이즈입니다. 원본 크기입니다. 이 원이 지금 직경이 약 5cm 정도 됩니다. 직경 5cm면은 소주잔 크기예요. 이 전문위원은 이 문건도 안 봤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저렇게 사발을 엎어서 그린 원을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음이라고 말할 수 있죠? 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전라북도 도 문화재 전문위원 나리들입니다. 이분들이. 참 기가 막히죠. 사발통문 문화재 지정이요. 이거는 정말로 무식입니다. 무식한 사람들이 이걸 <laughs> 보고 이건 문화재 지정한 겁니다. 그리고 그 중에 좀 아는 사람들, 특히 동학농민혁명기념재단 이병규, 그 다음에 전라북도청 문화유산과의 이영일 학예연구관, 이 두 사람은 저와 만났을 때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통문 아니라고. 그런데도 이것을 문화재 지정하고 또 어떤 방송 보니까 동영상, 영상도 올라와 있더군요. 이런 사람들은 양심불량입니다. 문화재위원, 아마 교수들일 거예요. 아마 대학 교수들 전라도 쪽에 그 양반들 이 사람들은 무식한 거고, 무식하다는 것보다도 이거를 읽지를 못하면서 읽을 수도 없으면서 이것을 문화재 심의한 사람들입니다. 웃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병규라 이영일 이 사람들은 양심불량입니다. 내 앞에서 분명히 통문이 아니라고 해놓고 세계기록유산 등재하고 등재 신청을 해서 선정되고, 또 영상에 보니까 자기 나와서 뭐 이것은 어떻고 어떻고 사발통문 어떻고. 제발 자기가 이걸 볼 줄 모르면 문화재 심의를 사양하세요. 그게 양심입니다. 그렇지 않고 알지도 못한 데 가서 이거 심의한다? 양심 불량이죠. 창피하지 않습니까? 이영일 씨하고 이병규 씨 양심 팔지 마세요. 부끄러운 일입니다. 자진해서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 후보로 선정된 거 취소하세요. 취소해달라고 문화재청에게 이야기하세요. 앞으로 더 가면 더 큰 망신당합니다. 아시겠어요? 이상입니다.